레위인의 첩이 죽임당합니다. 그 시체가 12덩이로 토막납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음행과 죄악을 멈추지 않으면 12토막 난다는 겁니다. 성읍의 불량한 사람들이 노인에게 손님을 내놓으라고 하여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불량배라는 단어의 원어는 멸망의 자식들입니다. 그와 관계하리라 라는 말은 동성애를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자기가 살고자 자기의 첩을 희생제물로 바친 이기적이고 비인간적인 행위입니다. 그리고 실로 남자로서 또한 남편으로서 가장 명예롭지 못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들이 그녀를 행음하였고 밤새도록 욕보였고 새벽 미명에 놓아 주었습니다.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그들은 이미 인간이기를 포기했습니다. 레위인은 첩을 나귀에 싣고 자기 집에 이르러 여인을 12조각으로 토막냅니다. 이스라엘 사방에 보내어 이 사건을 고발합니다. 우리는 이 사건에서 몇 가지 교훈을 얻게 됩니다. 첫 번째로, 종교인이 타락하면 더 무섭습니다. 여기에 나타나는 레위인은 참으로 비정한 인물입니다. 제사 드리는 일을 맡은 사람이 정작 위기의 순간에는 그 제사의 칼을 자기 첩을 토막내는 데 사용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다듬는 도구가 시신을 잔인하게 자르는 도구가 되었으니 이것은 종교의 본질을 배반하는 행위입니다. 오늘날 같으면 시신 훼손죄로 7년 이하의 처벌을 받을 것입니다. 이처럼 종교인이 타락하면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자기 죄를 정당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타락하면 어디까지 나갈까요? 두 번째로, 성도가 타락하면 이방인보다 더 잔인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의 불량배들은 성경 원문에서 벨리알의 아들들, 곧 멸망의 자식들이라고 불립니다. 그런데 이들이 누굽니까? 바로 베냐민 지파 사람들입니다. 결국 한 여인을 밤새 집단으로 욕보이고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고 자기 욕망을 신으로 섬기기 시작할 때 그들은 이방인보다 더 잔인하고 악해질 수가 있습니다. 진리를 아는 자가 진리를 버릴 때 그 타락의 깊이는 더 깊고 영향은 더 치명적인 것입니다. 결국 죄악을 멈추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 번째로, 죄악을 멈추지 않으면 12토막 나는 것처럼 망하게 될 겁니다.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메시지는 강력한 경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고 죄악 가운데 계속 머물면 결국 공동체는 절단나는 겁니다. 레위인이 첩의 시신을 12토막 낸 것은 단지 충격을 주기 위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범한 죄악의 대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지금 나의 삶에 숨겨진 죄는 무엇입니까? 반복되는 음란함과 탐욕은 없습니까? 끊지 못하는 중독과 습관은 무엇인가요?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